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손사입니다. 자, 다들 교통사고 발생하면 보험회사로부터 합의금 받을 때 있지 않습니까? 내가 받은 합의금이 어떻게 계산했는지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오늘은 교통사고가 발생하고 합의하기 전에 이거 알고 있으면 도움되는 휴업손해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휴업손해는요, 내가 교통사고로 이 휴업을 함으로써 수익이 감소가 된 경우에 휴업손해 금액이 나옵니다. 즉, 내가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된다면 휴업손해 금액이 나오고요. 병원에 입원을 하지 않고 통원 치료를 받게 되면은 휴업손해 금액이 안 나옵니다. 간혹 교통사고 피해자분들 만나보면 입원 치료 안 하고 이 통원 치료를 엄청 받으시고 나중에 휴업손해 안 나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오늘 이 부분 꼭 체크하셔가지고 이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휴업손해 하루 금액은요, 보통 일용 근로자 임금으로 산정을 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일용 근로자 임금이 하루에 십육만 천팔백오십팔 원입니다. 이거 굉장히 높죠? 자, 여기서 일용 근로자 임금은 전체를 다 주는 게 아니고요. 자동차 보험 약관에서는 하루 휴업손해 곱하기 휴업 일수 마지막으로 팔십오 퍼센트를 계산해서 이 지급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내가 일을 하지 않고 무직자이거나 가정주부인데 휴업손해가 발생할까요? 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근데 근로자가 아니어도 이 가정주부, 무직자도 이 휴업손해가 발생되거든요. 이거 꼭 참고하셔가지고 합의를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휴업손해의 예외사항이 있는데, 보통 교통사고 환자분들 만나보면요, 난 합의금이 이것밖에 안 되냐 하시는 분들 종종 있으십니다. 그 중에 이것 때문에 합의금이 이것밖에 안 나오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이 휴업손해는요, 육십오 세 이상부터 휴업손해가 발생하지가 않습니다. 즉, 우리나라의 정년이 있지 않습니까? 육십오 세까지다 보니까 그 이후에는 휴업손해를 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원칙이고요. 자, 원칙이 있으면은 예외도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 예외는요, 나의 직업이 이 농업인, 수산업, 어업인 경우에는요, 이 정년을 육십오 세 기준으로 하지 않고요, 칠십 세까지 인정을 해줍니다. 이 내용을 정리하자면요, 육십오 세에 교통사고가 나서 입원을 했는데 내 직업이 수산업 종사자면요, 이 휴업 손해가 발생이 됨으로써 합의금이 일반 근로자보다 높게 측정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이 교통사고 합의하기 전에 휴업손해 이 부분만 알고 있으면요, 정말 도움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요, 더욱더 알차고 재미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